윤석열과 한동훈의 이 차 봉합쇼를 언론들이 대대적으로 보도했지만 상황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동아일보 정치부장의 스포가 현재 화제인데 전문 그대로 보고드립니다. 윤 대통령은 민생특별보좌관을 신설해 주위원장을 임명했다. 위인설관 논란이 뻔히 보이는데도 한 위원장에 대한 윤 대통령의 불쾌감을 드러내는 방식이 노골적이었다. 정치인들은 국민을 위한 공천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자기 사람을 넣기 위한 권력투쟁이다. 남이 삼킨 음식을 목구멍에서 빼서 내 입에 넣는 게 공천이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다. 윤 대통령의 임기는 삼 년 남았다. 차기 유력한 대권 주자인 한 위원장의 향방은 여당 총선 성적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. 총선 결과가 어떻든 여당이 이전처럼 윤 대통령 말에 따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라는 보장이 없다. 윤-한 갈등의 긴장은 현재 진행형일 가능성이 높다. 네, 재밌는 상황입니다. 한동훈은 자기가 생각할 때 윤석열이 나를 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확신하는 것 같은데 아주 재밌는 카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이 부분에 대한 완벽한 분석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.
순전히 권력의 관점에서 보자면, 권력 갈등의 관점에서 보자면 비례 몇 명 그냥 대통령이 원하는 대로 해줬어야 돼요. 왜냐하면 이런 기사 계속 나오거든요. 이런 갈등이 계속 이어지는 것은 어, 윤석열 대통령의 의중과 무관하지 않은 것 같다. 문화, 무관하지 않다. 뭐 이런 그런 기사들이 있어요. 그 배후에 대통령실이 있는 거예요. 그냥 그거 들어주고 그래야 본인의 미래가 <laughs> 더 밝았을 거예요. 제가 보기에는 본인의 미래를 비례 몇 명 가지고 굉장히 결정적으로 어둡게 만든 사건이다. 멀리 볼 줄 모르는 겁니다. 저는 그렇게 결정적 사건이라고 보여집니다.
근데 우리 동서고금의 역사가 증명해 주는 건 뭐냐? 일 인자한테 대든 이인자는 다 말로가 좋지 않았습니다. 맞아요. 과거에는 처참하게 죽임을 당했고, 아니면 모든 게 팔다리 다 잘렸습니다. 이거 뭐 그래서 지금 아마 어, 한동훈 생각도 머리가 굉장히 골치 아플 것이다.
네, 한동훈이 참 머리가 아플 것 같습니다. 어제는 이런 정보지글도 돌았죠. 받은 글 윤석열, 한동훈과 인간적 관계 끝. 윤 대통령 서해 수호의 날 행사 끝나고 나가면서 한동훈한테 인사 안 하고 나갔다고. 다만 이 부분은 생중계가 끊겨서 영상이 없고 대통령실 행사관 풀 기자도 접근이 안 되는 위치라 못 봤다고. 다만 방송사 촬영 기자가 목격했는데 윤통이 한동훈까지 가서 악수 안 하고 그냥 나갔다고 함. 이란 부분인데 설마 그렇게 했을까요? 물론 봉합쇼를 위해 사진 몇 방 찍은 게 있긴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이건 아마도 대통령실에서 국힘 정치인들 보라고 역으로 흘린 찌라시 같습니다. 아무튼 재밌는 상황입니다. 총선이 끝나고 두창이가 한동훈의 뚜껑을 벗기고 또 한동훈은 배신의 정치를 실현하는 그런 날을 희망하면서 끝으로 이재명 대표께서 대본 없이 표를 쓸어가는 마법의 언어를 사용하셨습니다. 커뮤니티에 화제가 된 영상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
외교도 엉망, 민생도 엉망, 전 세계에 자랑하던 우리 민주주의 체제 이제 독재화의 길로 가고 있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하지 않아요? 망신스러워서 살 수가 없대요. 특히 해외 교민들께서 쪽팔려서 살 수가 없답니다. 창피해서 얼굴을 못 들겠대. 어떻게 이 년 동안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까? 근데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사월 십일에 국민들이 이전보다 표를 더 많이 주더라, 아 그냥 현상 유지가 되더라 라고 하기만 해도 간이 배 밖에 나와가지고 아 이래도 되는구나, 이래도 뭐 표를 주는데 그러면 더 하겠지요. 가만둬서 혹시라도 이번보다 표를 더 많이 받았다, 아 이렇게 하라는 뜻이구나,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? 지금도 이렇게 망치고 있는데 만약에 한 번 더 인정을 해주면 아예 나라를 절단을 낼 겁니다. 입법권까지 장악하면, 국회까지 장악하면 시스템 제도까지 통째로 망가뜨려서 다시는 대한민국이 돌아올 수 없는 길을 만들 겁니다 여러분.